안녕하세요. 골방기도 9일차 오늘 막바지에 다다랐죠. 오늘은 종의 기도에 대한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. 종의 기도, 좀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 수 있겠는데요. 지난 기도 내용을 한번 복습하며 그 위에 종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메시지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 신분에 따른 기도, 아들의 신분으로서 드리는 기도, 그 아들의 기도는 가장 기초적이면서 포괄적인 기도입니다. 모든 기도의 관계적인 측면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기도인 거죠. 그리고 모든 기도를 포괄합니다. 그리고 이어서 왕의 기도를 나눴습니다. 이 왕의 기도는 왕의 권세를 가지고 명령하고 선포해야 되는 상황들이 우리에게 많다라는 것이요. 불가능한 문제, 그리고 또한 영적인 대적 세력들을 만났을 때, 그런 공격들을 당할 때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명령하고 선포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습니다. 그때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가지고 선포하는 기도, 그 기도를 나눴습니다. 오늘은 종의 기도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앞에서 드리는 기도입니다. 이 사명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특별히 나에게 맡겨주신 일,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한 기도라는 것이죠. 하나님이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. 이 순종은 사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단순히 우리가 말씀에 기록된 말씀을 순종하는 율법적인 측면에서의 순종이 아니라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며 이루고자 하실 일이 있다는 것이죠. 순종할 때 이룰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그 순종의 깊이와 분량에 따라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십니다. 내가 어디에까지 순종할 수 있는지, 내가 어떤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떤 부르심까지도 순종할 수 있는지 순종의 크기에 따라 사명을 달리 하신다는 것이죠. 나는 어디까지 순종할 수 있습니까? 그 순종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. 예수님의 순종을 먼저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. 마태복음 26장에 보니 예수님은 마지막 십자가 사역을 앞두고 마지막 기도를 올려드리십니다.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이죠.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. 내 아버지여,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쓴 잔을 옮겨주세요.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. 이 고백을 드립니다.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의 뜻은, 예수님의 원함은 바로 이 고통의 잔을 피해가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온 인류의 구원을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있었습니다. 예수님이 이때 이 기도를 드립니다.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.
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, 사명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실 일 앞에서 우리는 이 기도를 드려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. 오늘의 핵심은 종의 기도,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기도, 그 핵심은 바로 순종입니다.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신 그 순종이 있을 것입니다. 그 순종의 분량에 따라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실 것입니다. 하나님 앞에 어떤 부르심에 순종할 수 있으십니까? 오늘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그 순종의 부르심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의 미션, 첫 번째 미션입니다. 종의 기도를 바탕으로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이 무엇인지를 귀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순종을 원하십니까? 그 순종의 내용은 무엇입니까? 귀 기울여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 미션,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기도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순종의 기도, 종의 기도, 종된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요구하시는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아버지의 뜻에 주목하면서 기도문을 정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이 중심 안에 하나님 아버지는 영혼을 위한 기도를 이끌어내실 것 같아요. 아버지의 관심은 영혼이 구원을 받는 것에 있습니다. 아버지는 무엇을 원하십니까? 그 뜻에 순종으로 반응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여러분, 오늘 종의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